네, 사장님들, 필리핀 용광제 필프라입니다. 자, 오늘은 포드 클락에 나왔습니다. 제가 필리핀에서 세 번째 탔던 차가 포드 에버레스트인데, Hi. 사실 제가 한국에서도 뭐 신차, 중고차, 렌트카까지 하면서 차에 관련된 커리어들이 좀 있었는데, 이 자동차 그 비즈니스 환경이 한국이랑 필리핀이랑 좀 많이 다른 점이 있는데, 일단 렌트카도 다르고 중고차도 다르고 신차도 조금씩 다릅니다. 필리핀이 중고차가 감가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중고차로 사게 되면은 연식이 좀 됐는데도 감가가 좀 많이 안 되네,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와이프가 출산하고 나서 이제 몸이 좀 괜찮아져 가지고 이제 밖에 좀 나다니려고 하는데, 이제 밖에 나다니려면 또 차가 필요하니까 차 한 대 사달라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사실 지금 살고 있는 집을 와이프가 산 거예요. 그래서 원래 와이프가 처녀 때 마츠다의 미아타라고 그 컨버터블 차를 타고 다녔었는데, 사실 그 차를 매각을 하고 집 사는데 보탰죠. 그래서 지금 와이프가 타고 다닐 수 있는 지금 차가 없는 상황인데, 그래서 차를 한 대 사주려고 계속 알아봤었는데 거의 한 한 달 반은 한 잔고 때린 것 같아요. 제가 차를 세 자릿수 이상으로 사고 팔고 해봤는데 아마 지금까지 전부 다 합치면은 아마 네 자릿수 될지도 몰라요. 참 이게 내가 쓸 차를 살려다 보니까 와이프가 이제 주로 쓰고, 가끔 진짜 차가 다 나가가지고 기사랑 경호원까지 나가게 되면은 제가 운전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오기는 오더라고요. 이게 자주 오진 않는데, 지금 알파드 차량을 보유를 하면서 렌트카랑 중고차를 하고 있는데, 알파드가 사실 의전용 차량이어가지고 한국 사람이 운전하기에는 <laughs> 좀 맞지가 않아요. 제가 운전하는 것까지 고려해가지고 차를 뭐 각 브랜드별로 차종별로 이런 픽업까지도 고려를 했었고, 근데 가장 그래서 지금 낙점한 차는 요 포드의 테리토리라는 차입니다. 최저 trim은 130만부터 제일 비싼 trim은 160만까지 있는데, 테리토리 전에 에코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뒷좌석이 거의 없다시피 해가지고 차가 되게 작았거든요. 근데 이 테리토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뒷좌석도 제가 좀 전에 그 운전석에 앉아가지고 제가 편한 시트 포지션으로 해놓은 상태인데, 지금 보면은 제가 181인데 이렇게 타도 주먹 하나 정도는 더 들어갈 정도로 이렇게 공간이 좀 남아요. 그래서 공간성도 괜찮고, 그리고 제가 세부에서 에버레스트 탔을 때 상당히 만족을 하면서 탔었기 때문에 포드에 대한 이미지가 꽤 좋거든요. 그리고 제가 한국에서 자동차 블로그 하면서 BMW 신차 딜러 할 때 그때 성과도 좀 괜찮았었는데, 요즘 보면 드는 생각이 필리핀에서도 자동차 관련 컨텐츠를 좀 해봐야겠다. 한국 사람들이 차를 살려면은 이게 정보가 좀 부족해요. 이게 필리핀 사람들이 영상 촬영해가지고 올린 것들 보면은 대부분 다 따갈로그랑 영어로 돼 있어가지고 한국 사람들이 보기에는 좀 적합하지가 않더라고요. 앞으로는 컨텐츠에 필리핀 자동차에 대해서도 업로드를 좀 해봐야겠어요. 어떻게 보면은 제 전문 분야이기도 하고, 와이프가 쓸 차 고르면서 자동차 시장을 또 스터디를 좀 했거든요. 이 차가 에버레스트인데 이 차는 이제 페이스리프트 다 돼가지고 차가 아마 한 2, 3년 정도 된 모델이긴 한데 제가 이 차 전 모델을 좀 탔었습니다. center fascia에 아이패드 같은 게 하나 있어요. 이게 상당히 좀 인터페이스가 신형인데 제가 포드가 마음에 들었던 이유가 세부에 에이스포츠나라는 그 지역이 있는데 그 지역이 그 사거리에 보면은 이게 사거리 쪽으로 약간 내리막 경사가 있어가지고 좀 단시간에 폭우가 오게 되면은 그쪽이 되게 빠르게 잠기는 그런 지역이었어요. 근데 제가 그때 에버레스트를 타고 갔을 당시에 딱 그런 상황이 나왔는데 차가 너무 안 가가지고 유턴을 해가지고 돌아가려고 했는데 유턴을 하면서 보니까 깊은 웅덩이가 생겨가지고 다른 차들이 못 지나가더라고요. 제가 에버레스트 영상을 찾아봤을 때 water clearance가 90cm다. 그게 뭐냐면은 물이 한 90cm, 90cm면은 요 문 손잡이에서 한 10cm 정도? 한 요 정도? 요 정도까지 물이 차도 이게 운행이 가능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때 그 포드 제조사에서 만든 영상을 믿고 그때 한번 지나갔었는데 아, 에버레스트는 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한참 에버레스트 뽕에 취했었는데 사실 이 에버레스트가 엄청 좋은 차는 아니지만은 여기 풀옵션 같은 경우에는 웬만한 차에 있는 옵션들 다 있고, 그리고 풀옵션 같은 경우에는 요 3열 시트가 전동으로 또 접혀요. 여기 2열에 보면은 그 전기 콘센트가 여기 220V 플러그 꼽을 수 있는 옵션도 있고, 뭐 파노라마 선루프나 이게 디젤이라 뭐 연비도 괜찮고, 그리고 가장 상위 trim 같은 경우에는 이 모델이 가장 상위 trim인데 티타늄 가장 높은 trim 같은 경우에는 bi-turbo입니다. 자동차 제조사마다 그 터보가 두 개 달린 걸 지칭하는 명칭이 좀 다른데 포드 같은 경우는 bi-turbo라고, bi-turbo가 터보가 두 개다. 터보가 두 개 있으면은 흡입하는 공기량이 많기 때문에 출력이 좋죠. 터보 그 고무 호스가 가끔 찢어지긴 하는데, 그래서 제가 이 에버레스트에 대해서 좀 알고 있죠. 그래서 한동안 좀 탔던 차라 제가 마닐라 올 때 이 차를 배에 실어가지고 왔었어요. 세부에서부터 이 차를 가지고 왔었고, 그리고 제가 에버레스트만 두 대를 탔었습니다. 참 이 에버레스트를 보면은 좀 감개가 무량하죠. 신차로 사면은 이것도 한 260만 정도 되기 때문에 260만이면은 6천만 원 초반인데 사실 이게 저렴한 가격은 아니죠. 이 차가 마닐라에 지금 급매로 한 160만 원 나온 게 있는데 고민이 좀 되긴 합니다. 요즘 그 중국인 명의로 된 차가 이전이 안 된다 그런 그 풍문이 또 있어가지고 마닐라 쪽에 contact은 해놨는데 그게 신차가가 210만인데 그러니까 올해 출고했고 지금 판매가는 160만에 좀 감가 많이 해가지고 내놨더라고요. 이 테리토리가 주변에 보면 평이 좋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 테리토리를 살라고 면적을 지금 받았는데 필리핀 같은 경우에는 그 in-house financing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쇼룸 자체에서 해주는 financing이 있습니다. In-house financing 같은 경우에는 연율이 한 10% 정도 되는데 대신에 in-house financing을 하게 되면은 뭐 장점이 뭐 때에 따라 다른데 뭐 보험이라든가 mortgage라고 해가지고 그 할부로 사게 되면 할부 수수료를 좀 받는 게 있는데 그 부분이 면제가 되는 경우도 있고, 근데 시기마다 좀 달라요. 근데 요즘에는 ber month라고 해가지고 연말 정도 되면은 이제 연식이 바뀌기 때문에 좀 프로모션을 좀 하거든요. 지금 방금 견적을 받았는데 지금 견적이 133만 5천 이고 은행에서 financing을 하게 되면은 20% 선납하고 나머지 금액을 뭐 3년, 5년, 6년 이렇게 분납을 하는 형식이고, 그리고 여기 디스카운트 보면은 지금 7만 돼 있는데 신차가가 130만 원짜리가 그 쇼룸에서 7만 페소 깎아주는 거면은 이거 많이 깎아주는 겁니다. 그리고 한마디 더 하니까 요 후퍼 옵틱 10,000원 들어가는 요 tinting도 무료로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요거 기준으로 해가지고 지금 거래원 은행 가가지고 월 납입금이 얼마 정도 나오는지 확인해보고 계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지인이 이 차 지금 타고 있는데 색깔은 화이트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화이트가 밖에 있는데 화이트 괜찮은 것 같아요. 저도 화이트로 구매를 할 생각입니다. 여기 포드 쪽에, 포드 전시장에 여기 아는 친구가 있으니까 혹시 뭐 포드 차량 구매하실 분 있으시면은 연락 주시면 제가 그 딜러 연락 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